앞자식을 슬프실물 품에 산골 내 고향에 못 살아 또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보따리 암홍빛이 젖어 샤샤 재롱따래 춤춰 오빠 10시부터 해. 세상을 엄마 그렇게 엉덩이 흔들지 말고 잘 흔들어요. 내 아내를 엄마하려 누이 동생 애숙이야 행복하게 살아가오. 파도가 또 끝이 없는 인생길은 역금이냐. 무정천리 꽃이 피네, 무정천리 눈이 오네. 샤샤 젖받치고 인사. 우리는 좀 교양이 있는 집이라 꼭 젖받치고 인사합니다. <laughs> 젖을 안 받치면 인사가 안 돼요. 젖이 워낙에 커가지고 <laughs> 젖받치고 인사를 해야 돼. 엄마 그 고무신 놔도 그냥. 아이 씨발고 고무신만 던져놓으면 왜 이렇게 남 고무신을 챙겨주는지 모르겠어 참말로. 엄마 저거 6,000원밖에 아니여. <laughs> 저거 7년째 신었는데 집어가는 새끼도 없어. <laughs> 아니 고무신은 집어던지면 언제 제자리에 와 있더라고. 왜 이렇게 고무신들은 잘 챙겨주는지. 예, 고마워요 엄마. 건강하세요. 인생은 8899라 그랬어요. 팔팔하게 99세까지 살다가 건강하게 99세 되는 금요일날 밤에 샤워하고 밥 드시고 그날 밤으로 깨끗하게 가면 돼. 100살 넘은 며느리 그년이 좁해. 100살 넘기까지 살라는 것도 욕이요. 그러니까 인생은 8899라 그랬어. 팔팔하게 살다가 99세에 건강하게 그날 밤에 깨끗하게 가면 되는 것이요.
그리고 재산이 있어도 자식들 주고 가지 마요. 자식들이 있잖아요. 엄마들 앞에 재롱 떨어지고 웃겨주는 거 아니잖아. 그래도 우리들은 각설이들은 엄마들한테 웃겨주고 재미를 주고 젊게 해주잖아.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자식들 돈 주지 말고 손에 꼭 쥐고 가십시오. 그러다가 혹시 남은 거 있으면 거지 새끼한테 10,000원 보태주고 가시고. 뭔 말인지 알죠? <laughs> 찔레꽃 한번 더 갈까요? 옛날 노래로? 그래도 우리 엄마들은 옛날 노래를 불러야 그래도 따라하잖아. 그지? 요즘 현대 트로트 아는 거 있어요? 뭐 있어? 아, 뭐든지 다 안다고? 그러면 고장난 내자지 뭐 시계불알 그런 것도 아요? <laughs> 자, 찔레꽃 한번 갑시다. 샤! 샤! 찔레 불빛 남쪽 나라의 고향 언덕 위에 주가 산간 그립습니다. 자주 보름 입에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 샤샤 밝은 저녁이면 노래하는 새도 별의 객점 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봄에 모여 앉아 매일같이 하염없이 바라보던 즐거운 시절.
잘하여. 아유, 우리 엄마가 나 낳을 때 이렇게 딱 거지 스타일로 놔줘가지고 그래요. 좀 키 좀 크게 놔줘서 미스코리아 추천할 텐데 얼굴은 이쁘다고 하대요. 근데 키는 난쟁이 똥자루만 해가지고 우리 엄마가 우리 형제들이 다 커요. 근데 저만 작아요. 왜냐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물어봤어. 엄마 나는 왜 형제 중에 제일 키가 작아요? 그랬더니 몰라, 너가 아버지가 보리밥 쌀밥보다 쌀밥을 빼먹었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가 작대요. 형제 중에 제품도 불량난 거래. 내가 다 큰데 나만 작으니까. 근데 형제 중에 꼭 별난 애들이 하나씩 있어요. 저도 이제 여기 태촌이 집이고 시댁은 오포. 예, 시댁은 오포예요. 저 이렇게 봐도 시집 갔어요. <laughs> 시집 가가지고 시어머니도 있고 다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이쪽 동네에 저희 친척분들도 계셔요. 예. <laughs> 그런데도 이렇게 쪽팔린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먹고 살자니 뭐 어쩔 수 있어. 빤스를 잘못 벗은 죄로 그냥 <laughs> 거지가 된 거밖에 더 죄가 더 있냐고. 여자는 고로 빤스를 잘 벗어야 돼요. 해필 벗어도 거지 새끼한테 빤스를 벗어갖고 내 팔자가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된 거예요. <laughs> 요즘 노래 한 곡 할까요? 항구의 남자라는 노래 아세요? 예, 요즘 많이 인터넷에 많이 뜨대, 그죠? 그래서 제가 항구의 남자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인사. 샤! 뭐라고 씨부레서 안 눌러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웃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웃지를 마라 저 사람 일러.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자, 엄마 춤춰 괜찮아. 춤추려고 준비까지 해갖고 왔는데 와서 언제 연들어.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엄마 춤춰 괜찮아. 쪽팔려 사람 많으니까? 나는 더 쪽팔려. <laughs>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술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 일러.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샤 샤. 언니 팁 고마워요. 오늘 가시는 길에 장동건이 닮은 놈한테 강간이나 한번 당하십시오. <laughs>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 아주 그러면 아주 행운이죠. 맞잖아요. 못생긴 놈한테 강간당하면. 근데 엄마들 나이는 이제 지나가도 달라는 새끼들이 없어. 지금은 그래도 저 정도 되면 달라는 새끼가 있는데 엄마들은 이제 공장문을 닫아갖고 달라는 놈들이 없기 때문에 옛날에 젊었을 때 빤히 어디 있는 거 알기 때문에 부지런히 줘야 되는 거야. 예? 다 그러면 웃으라고 한 얘기인데 웃어야지. 우리가 이런 웃긴 얘기를 만들려고 얼마나 이 머리 세포를 죽여가면서 연구를 하겠어요. 그죠? 우린 밥 먹고 하는 일이 그거요. 엄마들 어떻게 하면 웃겨줄까? 연구 TV를 보면서도 연구를 하는 거, 뉴스를 보면서도 연구를 하는 사람이요. 뭔 말인지 알죠? 예. 머리 나쁘면 거지도 못 해먹어요. 예, 나도 대학 정도는 나왔거든. <laughs> 이하여대 생리대과 나왔습니다, 제가. <laughs> 그 정도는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주변이 좋고 말도 잘해요. 근데 엄마는 아까부터 춤춘다고 빨리빨리 하라 그러더니 막상 되게 자리 펴놓으니까 안 하네. 춤춰 괜찮아. 엄마가 쪽팔리면 난 쪽팔려 뒤지게. <laughs> 엄마는 이제 쪽팔릴 나이가 아니에요.
아무도 엄마 안 쳐다봐. 걱정하지 마라. 내 옆에 와서 춤춰. 뭔 말인지 알지? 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신나는 거 하나 할 테니까 춤춰. 엉덩이도 잘 안 돌아가겠지만 열심히 한번 돌려봐 이거. 이제 나이를 먹다 보면 대가리만 돌아가지 엉덩이는 안 돌아가더라고 이렇게. <laughs> 자, 정이나 샤! 샤! 이 나와서 춤춰. 괜찮아. 이런 데 와서 스트레스 풀고 가는 거야. 괜찮아. 춤춰. <laughs> 옷이 하나 굴러왔다냐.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흔들렸어. 잘 있거라 한마디에 눈물만 주고 간 사람 가 운명이라 생각을 하기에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샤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뺏어가고 잘 있거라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간 사람 세월이 흘러가면 잊는다 하지만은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모두가 운명이라 생각을 하기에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처럼 스쳐갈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샤! 우리 엄마들이 25일날 기초연금 나왔는갑다. <laughs> 10,000원씩, 아니 탄지 얼마 안 돼갖고 아직 돈 많이 남아있겠네. 엄마들은 있잖아요. 우리 보면 그 기초연금 타갖고 그 팁을 주시더라고. 엄마들은 참 보면은 정이 많아. 왜? 우리가 자식 같아서 정말 안 돼 보여서 주시는 분들이 많어. <laughs> 근데 엄마 걱정하지 마라. 나는 좀 잘 살아. <laughs> 내가 한 이혼을 4번 해갖고 이자료를 좀 받은 게 많아서 <laughs> 난 좀 잘 사니까 걱정하지 마라. <laughs> 내가 이혼 4번 해서 이자료 받아 아파트 45평 살거든. 우리 엄마 진짜인 줄 알고 이런 줄 알고. <laughs> 나는 이제 이번에 5번째 시집 갈라고. 좋은 놈 만나가지고. 그것도 능력이요. <laughs> 근데 봐봐, 나 찍고 있는 오빠들 다 대가리 허옇고 영시원찮은 오빠들만 나한테 찍고 있잖아. 이왕 이쁘게 찍어봐. 어? 영정사진을 찍던지. 어? <laughs> 잘 받고 있다고? <laughs> 나한테 박자고는 하지 마라. 그것만 박아. <laughs> 아무 때나 박자 그러면 안 돼요. 엄마들이 여기는 노래를 뭘 좋아해요? 다 좋아한다고? 그래요. 노래는 다 좋아하는데 남자는 다 좋아하면 안 돼요. 남자들은 유통기한 지난 것들은 먹으면 안 돼요. <laughs> 배탈 나. 조제 날짜가 얼마 안 된 남자들을 먹어야지 유통기한이 너무 오래되면 안 돼요. 그럼 내가 알아서 부를게. 보릿고개란 노래 한 곡 올릴게. 예, 보릿고개 한 곡 갑시다. 예. 우리야 저기 새끼 키우기 힘들면 나 줘. 내가 각설이로 잘 키워줄게. 새끼 키우기 힘들면 나 주라고. 샤! 아야 뛰지 마라. 배 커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림배 장구 불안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에 어찌 사셨어. 조금 높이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처럼 잊고 살았던 한마는 우리 고개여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처럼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샤샤. 아야 우지 마라 해 꺼질라 당신 보릿고개길 주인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조금 못 그 시절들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처럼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처럼 어머님의 통곡이었어. 차렷 경계. 여기서 엄마들 나는 가부다 하는 분 손 들어봐봐요. 다 가부 아니에요? 에? 다 아버지들 있어? 에, 좋으시네. 아우 네가 웃고 지랄이요. <laughs> 오빠 보고 왜 지랄이니? <laughs> 엄마들 그럼 신랑 다 있는 거요? 엄마들은 긍정적으로 살아서 그래요. 사람은 항상 긍정적으로 살면 있잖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살면요, 이렇게 서로 아끼고 살다 보면 서로 오래 사는 거야. 부부지간도 그래요. 저기 밥을 먹을 때도 숟가락을 먼저 놔주면서 여보 당신 먼저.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차를 탈 때도 문 열어주면서 여보 당신 먼저. 죽을 때도 간뚜껑 열어주면서 여보 당신 먼저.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살으라 그 말이에요. <laughs>
저기 노래하신대.
누가 저희는 잠시 이제 노래하실 분들은 신청하세요. 노래하실 분들 노래하시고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온 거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저희는 노래 몇 곡 하고 잠시 후에.